뽑아봅시다. 10연차. 네, 전 정가 칠 생각이에요, 사실. 에이, 아니야.
착수하지 않는 겁니까? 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형국이군요, 우리는.
정가라매. 이 거짓말쟁이.
<laughs> <laughs> 아니 그래도 지금 이제 좀 파우스트 뽑아야 되잖아 또. 파우스트 또 뽑아야 되니까 일단은 예, 눌러볼게요. 여기서 안 나와. 여기서 절대 안 나와. 이미 먹은 게 있어서 이거 저거 둘 중에 하나 그렉으로 나오자. 어?
출정 전야는 반드시 고요한 법이죠. 마침 달도 가득 차올랐군요.
어?
양심적으로 욕타임 엽시다.
아, 아이고 맛있다. 한 번만 더.
할 말 있어요?
아니 이거는 불가항력이잖아. <laughs> 아니 나는 버튼을 눌렀을 뿐이고 얘네가 거울을 깨고 나오는데 나보고 어떻게 하라.
이자를 어찌하면 좋겠소?
아니 보통 이렇게들 먹지 않.